낮이 된 건가? 등교 타임이네, 또 이제. 등교 타임이에요. 등교. 이 게임은 어, 나, 어, 네 가지 게임 타임이 있고요. 아침이 되면은 등교를 해요. 지금 일곱 시 이십사 분인데 여덟 시까지 정문에 도착해야 되고요. 정문에 도착하지 않으면은 지각 처리가 됩니다. 지각 처리가 되면은 지금까지 모은 저 좋아요, 좋아요가 깎인대요. 지각 한 번도 해본 적 없어요. 저 우등생이거든요. 개근상 받아야 돼요. 지각 안 하고 잘 다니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등교 타임이 끝나면 그 다음 뭐였더라? 프리 타임인가? 프리 타임이라고 해서 오후 시간에 클럽 활동 같은 걸 할 수가 있어요. 클럽 활동 이후에는 어, 그 뭐냐, 그냥 자유시간. 그렇게 세 가지인가? 네 가지가 아니라?
ここは先生たちの宿舎だね。
先生ってことはエンラ先生もここに。先生の部屋がここに。
아, 되게 집이 오미조밀하게 잘 만들었어.
新平君、落ち着いて。
사각형으로. 귀여워.
俺もこっちに住みたい、住みたい、住みたい、住みたい。ダメだ、もう手がつけられない。
그리고 이 등교 중에는 학생들하고 인사를 할 수가 있고요. 저렇게 인사를 받아주면은 좋아요를 받아요. 그래서 좋아요 수가 올라가요. 제 목, 어, 그래서 등교도 제 시간에 도착하는 건 좋은데 돌아다니면서 많은 사람들한테 인사를 해야 돼요. 근데 잘 안 해주네. 나쁜 놈들. 이게 내가 일 학년이라서 그래. 선배였으면은 선배님 어서 오셨습니까? 구십 도를 막 인사할 텐데. 네, 안녕. 개근, 개근, 개근상은 제가 그냥 개근상이라고 했는데 잘 모르겠어요. <laughs> 실제로 있는지 없는지는 모르겠어. 있지 않을까? <laughs> 이게 업적 시스템도 있거든요. 그래서 분명, 어, 뭔가 상패라던가 그런 것도 있을 것 같아요. 학교 생활 중에. <laughs> 개근상 보상도 있어야 지각 안 할 명분이 생기는데. 맞아요. 뭔가 보상 같은 게 있어야 돼. 게임은 보상으로 인해서 움직입니다. 아이, 갑자기 앉고 난리야. 야, 야, 일어나. 지금 앉을 때가 아니야. 빨리 돌아다니면서 많은 사람들이 인사를 해야 된다고.
얘들아? 나야, 진페이라고. 와, 나, 어? 학교 가기 바쁘니? 나야. 인사 좀 해줘. <laughs> 나 왕따니? 어, 그래. 아, 어, 반갑다. 오하요. 음. 아이고, 또, 그래. 오하요. 오하요, 오하요. 또? 없니? 오십, 어, 오하요. 여기가 이제 도착 지점이거든요. 요 아니? 오하요. 여기가? 여기는 오십 분에 들어갈게요. 방송 길게 하시네요. 열두 시 이십 분이니까 아마 한 시까지 할 것 같아요. 보통 두 시간 정도 하거든요. 지금 방송 타임이 한 시간 이십사 분 정도 됐고요. 그래서 아마 딱 두 시까지 하면은 두 시간이 딱 찍힐 것 같아요. 그죠? 내일 출근이에요. 하지만 내일만 하면은 여러분 주말입니다. 토요일, 일요일이 기다리고 있어요. 개꿀 아닙니까? 내일만 일하면 되는데. 좋아요. 또 없나? 전 항상 토요일인데. 아, 부럽습니다. 아, 주말에 일하시는군요. <laughs> 죄송합니다. 주말, 주말에 일하시고 월요일에 쉬시는구나. <laughs> 괜찮아요, 괜찮아요. 월요일에 쉬면 좋지. 이틀만 일하시면 됩니다. 이틀만. 금, 토, 금, 토, 일. 삼 일이구나. 삼 일만 일하시면. 아, 나 근데 여기 어디야? 나 여기 어디야? 지금 돌아다니다가 이상한 데 왔어. 교실 어디지? 아, 여기다, 여기다. 어? 아이, 아이, 주인공. 아이, 아이, 그냥 얘로 갈게요. <laughs> 가자, 얘들아. 오하요. 어, 얘는 목소리가 또 다르네. 오하요 해주는 게. 아, 사람마다 다르구나. 사람, 아, 야, 나, 지각, 지각 타임, 지각 타임. 애들 뛰어가네. 어, 지각 타임은 또 처음 당해봤어. 지금까지 번 좋아요가 사백오십오 개. 잘, 많이 벌었네요. 항상 삼백 개 정도 벌었는데.
はい。
저거는 별말 없고요. 그냥 이러쿵 저러쿵 요러쿵 요러, 요러쿵으로 했습니다. 뭐 이런 뜻이에요. 등교 시간이 끝났고 이벤트가 나오네요.
腹減った。肉肉ジューシー肉油。なあエマ、まだつかないのか？
아, 그래요. 들어가서 쉬세요. 도착했어. 진페이. 뭐를 하면은 좋아할지, 어, 궁금했, 어, 뭐, 아, 어, 고민했지만,
男の人は大抵はお肉が好きと聞きまして。
남자들은 대부분 고기를 좋아한다고 들어가지고,
このお店のローストビーフ、と っても美味しいって評判なんです。
유튜브요? 겜남겜으로 <laughs> 검색하시면 돼요. 이 가게 로스트비프, 로스트비프가 정말로, 어, 아름답다고 평판이 나 있어.
おお、なんかすげえいい匂いがする。
유, 유튜브시구나. 유튜버입니다. 사람, 사람 구독자 한 명 있는, 실 구독자 한 명 있는 유튜버입니다. 어, 뭔가 굉장히 좋은 냄새가 나. 데이트하네요, 두 사람.
なあ、これはどういう状況だ？
야, 이거 대체 무슨 상황이야?
ジンペイ君、エマさんを助けたお礼に食事に誘われたみたい。
진페이군 에마상을 도와준 <laughs> 보답으로 식사를 초대받았어.
俺たちも戦ったんだけどな。
야, 우리들도 싸웠는데.
さっき計測してみたんだけど、彼女 体温が急激に上昇してたの。
음, 우리들만 있을 땐. 텐션이 왜 갑자기 떨어지냐고. 아, 나, 어, 그러게. 저 원래 약간 이런 텐션이에요. <laughs> 저 원래 이런 텐션이에요. 아, 아까, <laughs> 이런 약간 이런 텐션. 금. 아까 계측해봤는데 저 여자 체온이 급격하게 상승했어.
間違いない。これはエマさんなりのデートの誘い。
틀림없어. 이거는 에마 나름대로의 데이트권이야.
こんな高級レストランでデート？
이런 고급 레스토랑에서 데이트라고?
ベーコン羨ましすぎる。
진페이군 너무 부러워. 아주 이것들이 난리죠.
あの、ジンペイさん、今日は一緒に 食事してくださって嬉しいです。
<laughs> 이 조그만 것들이. 아, 저기 진페이, 어, 오늘은 이렇게 같이 식사하러 와줘서 정말 고마워.
え、いや、なんかこっちこそ悪いな。ところでローストビーフってどんなのだ？
아? 아이, 그런 소리 하니까 왠지 내가 다 미안한데? 그런데 로스트 비프라는 게 어떤 거야?
要は牛肉の蒸し焼きで独特の風味があって柔らかくて美味しいんです。
아, 소고기에다가 소고기를 그냥 얇게 좀 구워가지고 어, 특수한 풍미가 나서 되게 부드럽고 맛있어.
へえ、そいつは期待できそうだな。でも牛肉と一緒に焼かれる虫はどんなのだ？
에, 그거 참 기대가 되는데? 근데 그 소고기랑 같이 어, 구- 굽는다고 했던 그 어, 벌레는 뭐야? 무시야? 무시?
あの、ジンペイさん、食事の前にどうしても伝えたいことが。
아, 저기 진페이 식사 전에 꼭 말하고 싶은 게 있어.
あ、なんだ？
뭔데? 아, 잠깐, 설마. 설마 아니겠지? 설마! 설마. 다음을 누르고 싶지가 않은 이 기분. 땀에, 손에 땀이 찹니다.
あの、た、単刀直入に申し上げます。私、ジンペイさんのことが、
아! 맙소사. 저기, 저, 단도직입적으로 얘기할게요. 저, 진페이상이, 조, <laughs> 조, 조, 아, 으. 다행이다. 끝까지 말 안 했어. 아, 다행이다.
お、おい。
야, 야, 야. 왜 그래? 어?
ええー、どうなってんだこれ。
이게 어떻게 된 거야? 기야, 가르르르.
これってもしかして。
이거 설마?
もしかするね。
아, 설마, 설마네?
なんだよ、どういうことだよ。
뭔데? 무슨 일이야?
エマさんはジンペイ君に恋心を抱いてたのよ。
에마상은 진페이한테 그 뭐야 사랑병을 앓았던 거야.
それがなんでこうなるの？
근데 그게 왜 이렇게 되는 거야?
この学園には恋愛したら学園を去ることになる呪いがあるの。
이 학교는, 이 학원은 연애를 하면은 <laughs> 학원을 거슬, 거스르는 게 돼서 저주에 걸려. <laughs> 그런 저주가 있어. 야, 좋은 학교다, 좋은 학교다. 연애를 하면 저주에 걸리는 학교입니다.
アイドルグループかよ。
무슨 아이돌 그룹이냐?
その名も恋愛禁止の呪い。
그 이름하여 연애 금지 저주.
の、呪い？
저주?
この学園にある学園七不思議の一つだね。
이 학원에 있는 학원 불가, 칠 대 불가사의 중 하나야.
七不思議？
아, 이거 너무 웃긴데? 칠 대 불가사의?
この学園にはあるんだよ。生徒に恐れられているななつの不可解な出来事が。
이 학원에는 있어. 학생에게, 어, 뭐, 학생들이 두려워하고 있는 일곱 개의 불가사의. 칠 대 불가사의. 인도 음악도 나오죠. 삐리리리리리리.
なに？エマがまた新たな何かに取りつかれただと？
뭐시? 에마가 또 새로운 무언가에 씌었다고?
はい。
네.
貴様、はいとは何だ。
이 자식, 내는 뭐냐, 내는!
お前、もしエマの身に何かあったらただではおかんぞ。
너 이 자식, 어? 혹시 에마한테, 에마, 어? 에마한테 무슨 일이 있으면은 가만두지 않을 거야.
それでエマに何があったか詳しく話してみよ
아, 그래서 에마한테 무슨 일이 있었는지 좀 자세히 좀 얘기해봐라.
はい。エマさんはジンペイ君を好きになったせいでヘビになりました。
<laughs> 아, 너무 직설적인데. <laughs> 이 코로사레로 다, 아니, 뭐야, 살해당하는 거 아니야? 네. 에마는 진페이 군을 좋아하게 돼서 뱀이 되어버렸어요.
え？
엥?
殺した。
<laughs> 다 말해버렸어.
しかも爽やかに。
게다가 산뜻하게.
う。なんだと、エマがお前を好きになっただと。
뭐라고? 에마가 니, 너를 좋아하게 됐다고?
学園長、今はそっちよりも呪いの方を。
학원장님, 지금은 그것보다 저주 쪽을...
そうであった。
아, 그랬어.
それはもしやあれか、例の恋愛禁止の呪いか。
아, 그건 혹시 그건가? 전에 있던 <laughs> 연애금지의 저주. 장인어른.
はい、そうです。
<laughs> 갑자기? 네, 그렇습니다.
なんてことだ。 エマに恋愛など関係ないと気にもせんかった。
이게 무슨 일이야. 에마는 레네, 연애 따위는 전혀 관계없을 거라고 생각지도 못했어.
愛しのエマが恋愛、しか も蛇に。
나의 사랑스러운 에마가 연애라니. 게다가 뱀이 돼버리다니.
で、でもツチノコみたいになっても可愛かったですよ。
어, 그래도 뭐 그런 츠치노코가 되어도 귀여웠다고요.
それフォローになってなくない？
<laughs> 그거 너무 뭐랄까 좀 좋게 이렇게 해주는 게 아닌데?
とにかく即刻 に 早急に迅速に as soon as で娘を救うのだ。
어쨌든 하, 하루라도 빨리 신속하게 어, 딸을 구해줘. Yes, sir. 아, 이게 단어가 안 떠오르냐?
이게 시간이 늦어져서 그래. 그러니까 단, 단어가 안 떠올라.
で、がっつり引き受けちゃったけどどうすんの？
어, 근데 뭐, 갑, 뭐 어쩔 수, 어쩔 수 없이 그냥 갑자기 그냥 바, 받아들이긴 됐는데 이제 어쩔 거야?
そもそも健全な学校で恋愛しちゃいけねえとか辛くねえか。
애초에 이 건전한 학교에서 어, 연애하면 안 된다던가, 어? 이런 거 너무 괴롭지 않냐?
呪いのせ いでこの学校の女子は恋愛をしないようにしてるみたいね。
빡빡하지 않아? 아, 저주 때문에 이 학교 여자들은 연애를 안 하도록 하고 있어. 어, 전혀 몰랐는데?
なんかかわいそうだな。
훌륭한 학교야. 뭐, 너 왠지 너무 불쌍한데?
それがエンナ先生の書いた大人の恋愛術って本を読んで、
그게 엔라 선생님이 쓴 어른들의 연애술이라는 책을 읽고
自分の気持ちを制御できてるらしいの。
자신의 마음을 제어할 수 있게 된 것 같아.
それって何気にすごい本ですね。
아, 그거 정말 엄청난 책이네요.
エンラ先生の大人の恋愛術。エンラ先生が手取り足取り。うーん、たまらん。
엔라 선생님의 어른의 연애술. 엔라 선생님이 손이라던가 발이라던가 그런 걸로 음, 참을 수 없어.
ジンペイ君。
진페이군.
でも何の手がかりもねえよな。
아, 그래도 뭔가 좋은 수- 생각이 안 나.
うーん、
恋愛が起こりそうなところに行けば何かわかるかもしれないけど。
단서가 하나도 없으니까. 음, 연애가 일어날 듯한 곳에 가면은 뭔가가 알 수 있을 것 같지 않아?
恋愛が起こりそうなところってどこだよ。
연애가 일어날 것 같은 곳이라니 어디 말하는 거야?
エンラ先生のいる保健室。
엔라 선생님이 있는 보건실? 후원?
それはジンペイ君限 定だね。
몰라. 빨리 해봐. 후원? 후원해주세요. <laughs> 천 원 받습니다. 천 원. 백 원 안 받고요. 천 원부터 가시죠. 그거 진페이 군이 결정할 문제야. 아, 진페이 한정이야.
この学園で一番恋愛してそうな人って 誰か な。
비트 말고 뭐가 있나요? 아, 근데 제가 트위치를 저는 안 써봐가지고 잘 몰라요. 딴 사람들 트위치 들어가서 뭐 해본 적이 없거든요. 찾아봐요. 거기서. <laughs> 해주고 싶은 사람 찾아야지. 어? 뭐 받고 싶은 사람이 뭐 찾아서 받아야 되나?
크흠. 이 학원에서 가장 <laughs> 나도 몰라서 못 쓰겠다. <laughs> 알겠습니다. 그냥 이렇게 와서 댓글 써주는 것도 다행이죠. <laughs> 이 학원에서 가장 연애할 것 같은 사람을 생각해보자고. 누굴까?
それってモテる人、人気者？
그거는 좀 인기 있는 사람이겠지. 어, 좀 인기 있는 사람.
エンラ先生。
엘라 선생님이지.
ジンペイ 君、エンラ先生から離れて。
엘라 선생은 바락이야. 진페이군 그만 엘라 선생님한테 떨어, 어, 어, 생각을 벗어나라고.
じゃあ誰なんだよ。
그럼 누구야?
そうね。学園一の人気者といえば、キュービ先輩です。
그러게. 학원 제일의 인기인이라고 하면은 큐비 쌤, 선배? 어, 이렇게 사람 하나씩 하나씩 나오네. 계속 등장인물이.
あいつか。
이거 나 너무 재밌는데? 이 게임? 아, 참. 그 자식인가?
キュービ先輩の周りなら実際に恋愛してしまう女子が出そうだよね。
이게 일 화를 제가 방송했잖아요. 일 화는 뭐랄까 튜토리얼이 굉장히 많아가지고 그 튜토리얼 설명해주기 바빴었거든요. 그래서 스토리 흐름이 그냥, 아, 그냥 뭐 요괴라는 게 있고 학원이라는 걸 다니고 얘, 이, 이 캐릭터는 이런 성격이야 라는 정도의 그냥 그 정도 이해만 하고 넘어간다. 이제 뭔가 이렇게 스토리가 흐르는 게 보이니까 재밌네. 큐비 센베, 에, <laughs> 센, 자꾸 일본어가 나. 큐비 선배의 주변이라면 실제로 연애할, 연애에 빠져버릴 그런 여, 여자들이 있을지도 몰라.
よく商業エリアで女の子たちとショッピングを楽しんでるんだって。
어, 자주 상업 에리어에서 여자들이 쇼핑을, 쇼핑을 좀 즐기고, 즐기는 것 같대. 즐기는 것 같아.
よし、じゃあ早速その乳首先輩のところに行ってみようぜ。
자, 좋았어. 그럼 어서 그 뭐야, 치쿠비? 선배한테 한번 가보자. 있는 곳으로.
キュービ先輩。
치쿠비가 아니라 큐비라고. 돈에도 어려워요? <laughs> 그럼 그 많은 사람들 돈을 어떻게 하고 있대? <laughs> 어떻게 쓰고 있냐? 이렇게 어려운 걸?